야, 아들아, 지금 몇 시고 일나라, 일나라 끝나고. 일나라는 게 뭐예요? 잠에서 깨어나서 일어나라 이거야. 그래서 어, 경상도 말로는 일나라. 그 다음에 일어나라 갖다가 아, 일나라, 일나라. 일나라는 뭐 arise, 음? from, 어? 어, from the bed. 예를 들어서 어, 잠, 잠에서 깨라 이 뜻이야. 그 다음에 어, 한일자로 이제 뭐야 날일자로 일나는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야. Arise, 어? As the sun, 어, 해가 어, 뜨듯이 일어나는 걸 갖다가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일, 어, 한자로 일자는 산스크리트로 이릅니다. 이릅니다. 이거. 어, 이렇게 해서 이릅니다. 이르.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일난다는. 그 다음에 한일자라는 이것도 일과 같은 겁니다. 무엇이 생한다는 뜻이요. 두 번째, 어, 우리가 일사자를 쓰잖아요. 어, 일사자라고. 사람이 잠에서 일어나면은 그때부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활동하는 거. 그래서 어, 이걸 일사자라고도 하고 또는 이거 일자도 날일자는 일으로요. 모두가 옥스퍼드 사전을 보면은 아이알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무엇이 생한다는 뜻이에요. Arise 또는 어, 다른 거로 말하면은 어, 첫째는 arise, 어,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두 번째는 어, to 어, grow라는 뭐가 생한다는 뜻도 있고, 세 번째 에, to be produced, 어, 뭐가 생한다는 뜻이 에, 바로 어, 이릅니다. 일자 또는 날일자가 이르, 어, 또는 어, 이렇게 써가지고 어, 이것이 다름 아닌 산스크리트의 I하고 같다, 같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 아까 일시무시일이라고 하는 말은 어, 무슨 말이냐? 아, 그걸 이제 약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아, 아, 이천육 년인가? 아, 이천육 년이야. 이천육 년에 에, 스위스, 스위스 제네바에서 어, <clears throat> 엘에이치씨라고 하는 건 어, 빅뱅 천지 창조의 에, 실험을 했습니다. 아, 여기에 이제 팔천 명이 에, 참석을 했다고 그러는데 여기에 김정량 박사가 어, 참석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김정량 박사가 아, 그 어, 빅뱅의 근거 그 의해서 어, 천지 만물이 어떻게 창조되는가 하는 것을 갖다가 아, 실험한 아, 아주 대단한 어, <clears throat> 저 실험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김정량 박사가 참여했을 적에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면은 그 어, 가속기가 어, 엘에이치씨 가속기의 온도를 어, 태양이, 태양의 중심 온도가 천오백만 도라고 합니다. 천오백만 도인데 그거에 백만 배, 예, 그거에 백만 배에 해당하는 어, 열을 가지고 어, 히트를 어, 열을 올려서 어, 가속기를 가동시켰다는 거지. 가동시키니까 여기에서 어, 수소가 어, 얼마, H 수소가 얼마 나오고 헬리움이 어, 몇 퍼센트가 나오고 그래서 어, 여기에서 나온 것이 어, 칠십오 퍼센트 뭐 또 어, 이십오 퍼센트 어, 또 등등 이렇게 이제 물질이 에, 여기서 만들어졌다는 거지. 만들어지는데 에, 불과 삼 분 동안에 천지창조가 이루어졌다고는 어, 보고서를 어, 나는 읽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서 어, 김정량 박사는 뭐라고 해석을 했냐면은 천지창조는 어, 천오백만 도의 백만 배에 해당하는 열을 가해가지고 가속기를 어, 움직였을 적에 이 속에서 어, 천지창조의 에, 그 본질을 갖다가 규명하기 위해서 했다는 거지. 그런데 불과 삼 분 동안에, 에, 삼 분 동안에 그 천지창조는 끝났다는 거지. 끝났는데 에, 여기에서 어, 피조물, 어, 창조된 created things, 어, 어, created element, 어, 창조물, 피조물이 만들어졌고 피조물을 만들어낸 primary cause는 무엇인지 손 모르겠다는 거야. 어, 다른 말하면 primary cause가 있어가지고 천지 창조가 되고 어, 물질이 만들어졌는데 물질은 만들어졌는데 그 primary cause의 존재는 발견할 수 없다는 거지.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느냐 하면은 어, 천지 창조가 이루어진 후에 그 primary cause, 나는 그 어, 천지 창조의 근원을 어, 영어로 어, 쓰면은 Primary cause입니다. 이게. 어, primary. 어, primary cause가 다름 아니는 어, 조물주입니다. 이게. 에, 이게 조물주예요. 어, 조물주인데 이 조물주가 즉 하나님입니다. 이게 하나님. 또 하나님이 뭐냐면 이게 에, cause라고도 하고 또는 creator라고도 할 수가 있지 이제. 그런데 에, 원래는 라틴 말로 primary cause는 에, Genesis, 어, Genesis 또는 Genesis요. 라틴 말로 Genesis입니다. 아, Genesis란 말은 뭐냐 하면은 만